자, 온도가 십 도씨인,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는 어때요? 직선의 방정식, 아니, 아, 일 차 함수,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러면 y절편이 주어진 거예요, 여기가 십이라고. 그래서 y는 어, ax 플러스 십이다 이렇게 정리한 거고요. 요 점을 지났죠. 그러니까 얼마? 삼십, 백을 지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직선 함수를 먼저 찾는 게 우선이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들어간 거예요? y는 백을 들어가고 여기 삼십 들어가면 삼십 에이 더하기 십. 이거 넘어가면 구십이죠. 어, 삼십 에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구십. 그래서 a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가 삼이니까 여기 요 식에서 얼마라고 쓰는 거야? a 값이 삼이다 라고 이제 쓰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겠죠. 그리고 나서는 어, 온도가 지금 백육십 도인 지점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y 값이 백육십인 값을 어, 찾아주는 거예요. 누가 백육십? 얘가 백육십. 그럼 얘가 넘어가면 백오십이죠. 백오십이고 삼 엑스가 돼요. 그래서 x는 오십이 되겠죠.